자, 형님들 반갑습니다. 내가 놓친 경기가 있어가지고 꼴랑 한 경기, 배구가 아니고 야쿠르트 경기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야쿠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신 이토, 그 다음에 야쿠 사이스니드, 한신 역배승 프랜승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쿠가 웬만하면 승 가는 게 맞고 오버 가는 게 맞고 하는데 이제 영봉패는 당한 적이 없어요. 근데 약간 열받으면은 요미전처럼 거의 웬만하면 5점 컬러 낼 거 가능성이 커서 오버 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오늘 야쿠승을 추천을 안 드릴 겁니다. 안 드리고 한신 프렌의 역배 쪽으로 가는 게 맞고 오버가 제일 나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래서 투수 피칭만 보고 어제랑 비슷한 양상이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렇게 개털린 경기 다음에는 연짝으로 이렇게 그런 부분들은 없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 투수도 사이스니드 나오기 때문에 퐁당퐁당이잖아요, 이 투수가. 그래서 나는 일단 좀 장타형도 맞기 때문에 오바도 괜찮다 생각하고, 이토 마사시도 또 호투를 했었고 개인적으로 또 4연승이기도 하고, 이토가 등판했을 때는 승리를 모두 가져가는 부분들이 생기고 있다. 그리고 사사구가 없어요. 볼넷이라든지 몸에 맞춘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없었고, 9경기 중에 이제 8경기가 3실점 이하 주고, 또 최근 2실점 주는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완급 조절 잘합니다. 그래서 경험도 많이 그렇게 있는 편은 아닌데, 그래서 저는 한신이 또 유리한 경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오바에 사이스니도 들쑥날쑥에 뭐 또 열받으면 또 죽여버리는 부분들이 야쿠르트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보도록 할게요.